요즘 촬영 기술도 어, 상당히 바뀌었군요. 저쪽은 다 끝났어요?
네.
장갑 안 젖었어요?
아, 장갑 여기 있어요.
아니, 안 젖었어요? 자, 이상 자원봉사 서울시 자원봉사센터에서 와서 어, 지금 자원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ktc-tv 유스트리머 이십 호 이호현입니다.
강서구 발산로, 예, 발산로 사십.
지금 여기는 알코올을 계속 가져가서 아, 지금 온실 안을 덮여주고 있습니다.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고생이 많습니다.
아, 어디 가셨어?
저쪽에.
좀 사진 좀 찍어줘, 우리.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이렇게 눈이, 어, 많이 왔는데, 어, 지금 여기, 어, 어디에서 오신 분이세요?
네. 와서, 예, 나누고 베풀고 봉사하는 그룹에서 왔습니다.
아, 그래요? 어, 회장님 되신다 그러셨습니까?
예.
예. 오늘 이렇게 여기 와보니까 눈이 많이 왔죠?
네.
아, 이런 거를 예전에도 본 적이 있습니까?
없어요.
없어요. 어. 지금 와가지고 지금 어떤 작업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 저기 비닐하우스에 길 터주고 있고요.
예.
어, 굉장히 많이 쌓여가지고 사람이 지나다니기가 힘들어요. 비닐하우스.
예, 그래서 지금 길을 많이 지금, 어, 예.
길 터주고 있고, 예, 눈이 많이 쌓였어요. 또, 예, 배수로 길 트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여기 뭐, 눈이 녹으면서,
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예.
어, 배수가 안 되면 안 되게 사람이 다닐 수가 없겠네요.
예.
그러니까 배수, 여기가 넘긴 배수가 나오는데, 야,
어. 오늘 저기 몇 명이 오셨어요, 여기?
오늘 저희가 열 명 왔습니다.
아, 열 명. 어, 그 봉사단에서 열 명.
예. 예.
어, 나머지 다른 분하고 해가지고,
여기 트라고?
예.
어, 팔십 명. 예.
서울시청 나눔과 봉사단하고 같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어, 아주, 어, 좋은 뜻으로 이렇게 오셔가지고, 어, 힘든 일을 하시는데, 아, 다른 분들도 와서 이렇게 좀 자원봉사를 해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인데요.
예.
그런 말씀을 한번 해주십시오.
예. 그 이제 서울이나 타 지방에서는 이렇게 심각한지 모르거든요. 저도 텔레비로 봤을 때, 아니, 어, 그러려니 생각했거든요.
네. 네.
막상 오는 길부터 막혀가지고요. 버스가 들어오는데 애를 많이 먹었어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 현장에서 지금 봉사를 하다 보니까요. 어, 심각하거든요.
네.
어, 그 많은 분들이 좀 한마음 한뜻이 되어가지고 이 봉사에 좀 많은 인원이 참여해가지고 이 복구를 빨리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봉사단의, 어, 김옥순 회장이었습니다. 아, 한옥순 회장님이셨습니다.
너 처마야.
아, 언제 어디서든, 어, 이렇게 만날 수 있는, 어, 봉사자가 여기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쳐, 여기. 예, 안녕하십니까.
뭐, 뭐 하시는 작업입니까, 지금?
까망천사님. 아, 눈이 이게 쌓이는 걸 옆으로 정리를 해놨는데요.
예. 예.
지금 현재 날씨가 좀 따뜻하니까 물이 녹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 눈이 녹은 것이 지금 하수도를 못 가고 있어요. 배수로요.
아, 그래가지고 지금, 아, 그렇군요.
그래서 지금 배수로 확보 작업하는 중입니다. 예.
어, 어, 또,
거기 물 내려가겠어요?
여기 장애물이 없기 때문에 여기 치면 나가도 되겠는데 저 위에는 관이 있고 여기 관이 없어서 이걸로 하면 되겠어요.
아, 지금 배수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빠져나오면 그런 거 없대, 없대.
그 뒤로 없대요?
배수로 없다는데 뭐.
여기 하천이야, 저기야.
네, 여기가 하천이요.
아, 그 하천이래요. 거기까지 네. 나가면 된대요.
여기 들어가잖아, 물이. 여기 들어가잖아요. 여기 들어가는데 여기가 이렇게 봐봐, 여기 터 있다 이게. 여기가.
아, 일로 잘 빠지네. 아, 골로 다 빠지네.
여기서
네. 아, 눈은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아까보다 더 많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날려.
잠시만요.
자, 완빵 나간다.
우리 이거 사진 좀 찍어주세요, 선생님.
네.
네.
아, 이상, 어, ktc-tv 유스트리머, 어, 이십이, 어?
저기 안에 들어가서 알코올 지금, 어? 저기 하우스 안에 알코올, 알코올 조치가.
안에 뭐 있어? 어. 아, 거기도 한번 보겠습니다. 저 알코올을, 어, 여기에다 넣는다 그러는데 어떤 작업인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우. 아, 아, 온실안이 이렇게 생겼군요. 아, 지금 온실에, 아, 알코올을 넣어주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어, 다른 게 안 돼서 지금 양동이에 알코올을 넣어서 지금, 어, 불을 하고 있군요. 아, 지금 렌즈가, 아, 가운데 들어오니까 완전히 차가워졌습니다. 네, 보이죠? 예, 지금 알코올에, 예, 불을 넣어서, 아, 여기 온도를 지금 맞추고 있습니다. 아, 지금 알코올통이 쫙 있는, 있, 있죠? 아, 여기다 지금 다 계속 알코올을 부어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아, 이게 또 긴급하게 이렇게 또 활용을 하는 모양입니다. 이게 지금 뭐 하는 작업이십니까?
아, 이제 알코올로 지금 비닐하우스 안을 열을 내는 거예요.
예. 아, 예.
지붕에 있는 눈을 녹이기 위해 가지고.
아, 지붕에 있는 눈을 녹이기 위해서.
예, 예. 이게 왜냐면 저 붕괴될 위험이 있으니까 이제 그 눈을 최대한 빨리 녹이려고 알코올로 밑에다 열을 가하는 거예요.
예. 아. 근데 카메라 렌즈가 지금 <laughs> 습기를 먹어가지고.
조심, 조심, 너무 가까이.
예, 지금 알코올로 이렇게 온도를 높여가지고, 아, 위에, 아, 하우스 위에 눈을 녹이고 있습니다. 아, 이런 방법이 또 있군요. 아, 이건 뭔가요?
예, 오이예요, 오이.
아, 오이요? 아,
예, 오이.
아, 이것도 상당한 저 작업인데, 어, 여기 온도를 높여가지고, 어, 위에, 어, 하우스 위에 있는 눈을 녹이고 있습니다. 예, 물 떨어지는 소리도, 어, 들리죠? 예. 저 앞에 지금 하우스도 지금 이런 상태였었는데 지금 무너진 거죠. 아, 눈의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어, 무너진 겁니다. 밖에 있다가 들어오니까 렌즈가 딱 돼가지고, 어, 지금 안 되겠습니다. 어, 아, 이제 잘 보이는군요. 어, 아까까지만 해도 렌즈가, 어, 안 보여서 이렇게 알코올이, 어, 끓고 있습니다. 어, 불길이 상당하군요. 아, 안 되겠습니다. 어, 일단 여기서, 어, 방송을 마치기로 하겠습니다.